가평군이 문화도시를 준비하며 지역의 공통된 기억을 문화적으로 재발견하기 위해 추진해온 마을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컨츄리스토어 전시로 이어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가평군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지역 젊은 청년 예술가들과 함께 마을 이야기 발굴 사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목소리 프로젝트 설악면 엄소리 할머니들, 맛걸리 전시에 이어 올해에는 느리고 다정한 셀럽들의 컨츄리함을 팝니다란 주제로 설악면 엄소리 마을 주민들이 수집한 컨츄리한 물건들을 선보이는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전시회는 어르신들을 이 시대의 셀럽으로 가정하고 셀럽 속의 셀럽들의 애장품 전시, 영상 감상 등 엄소리 마을 어르신들의 유쾌하고 다정한 이야기를 선보입니다.
옛날에 저 엄청 일을 가서 새벽에 밥 먹을 게 없어서 고구마 공심을 쪄가지고 새벽 거길 걸어가지고 가서 일곱 거야. 이제 이제 우리 어머니 우리.
컨츄리 스토어 전시회는 유월 십팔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가평문화창작공간 얼쑤공장에서 개최되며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시간당 삼십 명으로 입장을 제한합니다.
그게 엄청 오래된 거야. 한 백 년 됐다 그러잖아. 거기다 밥을 좀 담아주셨대.
공연 문의 및 예약은 카카오 채널 가평군 일상의 틈을 꽃피우다 및 가평군 문화체육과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